온누리 상품권은 그러더라도 중기부에서 국고로 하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으로 잘 하고 있는데 지역화폐는 광역단체장이 바뀌면 이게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대전 같은 경우에 3년 전에 제가 뭐 이 자리에서 이름을 거론하기는 좀 거시기합니다만 3년 전에 시장이 바뀌고 그 3년 전에 있던 시장이 온통대전이라는 지역화폐를 해서 대전의 소상공인들이 그래도 좀 많이 도움이 됐는데 3년 전에 시장이 바뀌면서 온통대전이 이상한 이름으로 바뀌고 이 사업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지금 어려운 판에 지역화폐 사업까지 없어지니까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그 어려움이 가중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법으로 대다수 국민이 원하는 이런 지역화폐 같은 이런 정책 사업은 광역단체장이 바뀌어도 기초단체장이 바뀌어도 무조건 할 수 있는 그런 법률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